오십몽 장편소설 하드보일드 느와르. 대련. 5화 고려식당. 5-1. 턱을 가득 메운 덥수룩한 수염과 도무지 속을 알 수 없는 초점 없는 눈빛에 덩치 큰 사내가 식당으로 들어섰다. 식당에 있던 여자 종업원들은 흠칫하며 술렁거렸고 붉은 베스트를 입은 지배인은 곧바로 2층 계단을 급하게 올라갔다. 수염난 사내는 아무 거리낌 없이 홀 가운데 비어있는 테이블로 다가가 앉았다. 곧 2층에서 지배인과 검은 양복을 차려입은 젊은 남자가 내려왔다. 긴장으로 굳은 얼굴을 한 젊은 남자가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고조 이렇게 함부로, 아니 갑자기 오시면. 그는 자신도 모르게 함부로라는 말이 먼저 튀어나오자 스스로 놀란 듯 얼굴을 굳혔다. 수염난 사내는 힐끗 남자를 바라보았을 뿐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다. 그 눈빛에 남자는 재빨리 눈을 피하고 반 발짝 물러났다. 잔말 말고 냉면이랑 만두 가져오라. 건조한 음성이 마치 습관처럼 툭 떨어졌다. 남자는 고개를 끄덕이곤 지배인에게 눈짓해 음식을 준비하게 하고 한동안 자리에서 꼼짝 못한 채 땀만 훔쳤다. 그 덩치 큰 남자는 정이라 불렸다. 3년 전 북한을 탈출해 중국에 정착한 탈북민이었지만 그의 과거에 대해 뚜렷하게 알려진 것은 거의 없었다. 단지 북한 보위부 특수부대 출신으로 중국과 남한을 오가며 첩보 활동과 요인 암살 같은 임무를 수행했다는 소문만 떠돌았다. 어느 이유에선지 대련으로 숨어든 뒤로 한두 달씩 자취를 감췄다 나타나곤 했다. 그러다 문득 이렇게 이곳 고려식당에 들어왔다. 탈북민이 북한 비공식 정보기관인 이곳에 드나드는 건 호랑이굴에 걸어 들어가는 것이나 다름없었다. 고려식당은 겉으로는 북한 음식을 파는 평범한 식당으로 위장했지만 실상은 달랐다. 보위부와 인민군 정보부가 공동 관리하며 대련의 북한 교민과 조선족, 한국 기업인을 감시하는 첩보 거점이었다. 그가 처음 식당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그를 알아본 정보원은 숨을 삼키며 얼굴이 굳어졌다. 개백정. 평양 보위부 내에서 그를 부르던 별칭이었다. 고려식당에서 그의 존재를 인지한 후 처음 몇 번은 암살조를 보내 정을 제거하려 시도했다. 그러나 보내진 이들 가운데 살아 돌아온 이는 아무도 없었다. 어느 날 정은 암살조 중 한 명의 잘린 머리를 보자기에 싸서 식당 홀에 내던진 뒤 태연히 냉면과 만두를 주문했다. 그 일 이후 다시는 그에게 칼을 들이대는 자가 없었다. 그가 식당에 들어서는 순간마다 공기는 얼어붙었고 종업원들의 시선은 바닥으로만 향했다.
잠시 후 음식이 상 위에 놓였다. 정은 커다란 덩치에 걸맞은 속도로 냉면과 만두를 개걸스럽게 먹어치웠다. 순식간에 빈 그릇이 쌓이자 휴지로 입을 닦은 그가 여전히 흐릿한 눈빛으로 마주 선 남자에게 무심히 말했다. 손님들이 올 거다. 방 하나 비워놓으라. 남자는 입술이 바짝 말라붙은 채 난처한 표정을 지었으나 결국 고개를 숙이고 방을 준비하러 돌아섰다. 고려식당의 귀빈실에는 낡은 레이스 커튼이 드리워져 있었고 낮은 전등이 테이블 위를 노랗게 비추고 있었다. 정과 대련의 러시아마피아 바실리, 그리고 바실리의 통역을 맡은 대머리에 다부진 체격의 고려인 안드레이가 마주 앉아 있었다. 묘하게 긴장된 공기 속에서 그들과 어울리지 않게 성민이 물잔을 만지작거리며 시선을 내리깔고 있었다. 바실리가 묵직하게 입을 열자 안드레이가 곧바로 통역했다. 우린 중국 쪽과 직접 싸울 수는 없소. 문제 일으켜봐야 잡혀가고 추방당하는 건 우리 쪽뿐이요. 하지만 무기를 지원하는 건 가능한 일이지요. 원하는 건 뭐든 구해줄 수 있어. 성민은 아무 말 없이 테이블 위 물컵만 바라봤다. 바실리는 잠시 그를 살피다 말을 이었다. 대련 조직 뒤에는 중국 고위층이 버티고 있어. 잘못 건드리면 우리 조직도 박살납니다. 솔직히 말해, 우리가 그런 일에 발 담글 이유가 있어? 그 말이 끝나자 방 안에 짧은 침묵이 흘렀다. 바실리와 안드레의 눈길이 성민에게 곧게 향해 있었다. 바로 그때 귀빈실 문이 열리고 대세가 다른 조선족 춘식을 데리고 들어왔다. 두 사람의 손에는 묵직해 보이는 보스턴 백이 들려 있었다. 대세가 잔뜩 긴장한 표정을 지으며 테이블 가까이에 섰다. 성민이 고개를 살짝 끄덕이자 대세는 묵직한 가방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지퍼를 천천히 열었다. 곧 열린 가방 안으로 가지런히 쌓인 100위안짜리 두툼한 돈다발이 드러났다. 성민은 시선을 바실리에게 옮기며 낮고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다. 일단 50만 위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으로 필요한 물건을 차질 없이 보내주십시오. 말을 멈추고 물을 한 모금 삼킨 성민은 다시 고개를 들었다. 그리고 내 일을 도와주시면 선금으로 미화 100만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마치면 200만을 더 드리지요. 바실리는 어이없다는 듯 코웃음을 흘리며 옆자리 안드레이에게 낮게 속삭였다. 이 자식이 정말 그럴 능력이 있나? 안드레이가 성민 쪽으로 고개를 돌려 통역했다. 돈을 지급할 여력이 되느냐 물으십니다. 여기서 달러 구하기가 어려울 텐데. 그 말이 끝나자 대세 옆에 서있던 춘식이 말없이 자신이 든 가방을 테이블 위에 올렸다. 지퍼를 여는 순간 덩어리째 묶인 달러 뭉치가 가득 드러났다.
바실리는 눈이 휘둥그레지더니 잠시 숨을 고르고는 커다랗게 웃음을 터뜨렸다. 하하, 내가 이래서 한국인을 좋아한다니까. 호방한 성격이 우리 러시아와 닮았어. 그의 얼굴에 탐욕 어린 웃음이 번졌다. 이제부터 우린 친구요. 러시아는 친구를 절대 배신하지 않지요. 뭐든 말만 하시오. 당신 뒤는 내가 봐드리겠소. 잠시 입에 발린 소리를 이어가던 바실리와 안드레이는 곧 돈 가방을 챙겨 식당을 빠져나갔고 대세와 춘식도 자리에서 일어나 식당 홀로 나갔다. 방 안에는 정과 성민만이 남았다. 고요해진 방에서 성민은 손에 쥔 물컵을 테이블에 내려놓았다. 목소리가 부드러워졌다. 진표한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은 등받이에 기대 앉았던 자세를 바로 세우며 성민을 바라봤다. 그 아새끼의 임자를 도우라고 했으면 내래 기꺼이 도와야지. 이유도 필요 없어. 그냥 기캐 하는 거지. 정은 왜 자신이 그를 도와야 하는지 묻지 않았다. 혈육이라곤 동생 진표 하나 남은 자신에게 그 동생이 성민과 철재를 존경하며 일해왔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고조 떼놈들한테 이용만 당하던 아스키가 당신들 만나서 사람답게 살게 됐는디. 난 그걸로 됐어. 내 돈도 필요 없어. 나 줄 돈 있으면 그 아새끼한테나 주시오. 성민의 시선이 지그시 내려졌다. 그러나 다시 정면으로 되돌리며 또렷하게 말했다. 그 문제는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 만표 씨께서 알려주십시오. 저는 반드시 복수해야 합니다. 그 순간 정은 그 눈빛에 망설임도 두려움도 없는 절박함이 서려 있는 것을 보았다. 그는 천천히 허리를 펴고 테이블 위에 손을 얹었다. 깊은 숨을 고른 정은 성민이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을 차근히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대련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